아우, 5천만 원 쓸까?
이사를 가서 해야겠다. 어?
당장 사야 될 것 같아 지금.
진짜 세상 좋아졌다, 그지?
라면 반으로 쪼개면 이혼한다고. 20만 원 상당의 냄비를 5분 추첨해서 선물로 보내드릴 거예요.
봐봐, 안에.
와인바 대박. 너무 예쁘다. 우리 이런 거 하나 했으면 좋겠다, 그치? 가격이 장난이 아니네?
어.
이게 하이엔드. 와, 예쁘다. 사실은 인덕션을 보러 왔어.
응.
집에 가스가 조금 위험하고 가지고
가스레인지 고장 났지? 응.
이참에 인덕션을 보러 왔는데 디트리쉬를 되게 많이 사용하시더라고. 되게 인기인가 봐.
응.
그래가지고 왔는데 와, 이거 예쁘다. 얘는 되게 길어.
이 제품은 와이드 인덕션이에요. 말 그대로 가로 와이드가 굉장히 길죠. 편스토랑이나 나 혼자 산다 이런 연예인분들이 쓰시는 게 이 제품이 많아요.
나 이게 너무 신기한 거야.
아, 이 제품은 downdraft 후드고 전원을 켜고 끄고 할 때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는 제품이에요.
이 후드가. 이거는 그냥 이렇게 딱 설치만 하면 되는 거야?
이 제품은 밑에 아까 얘기 드린 하부장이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서랍장이 있으시면 설치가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밑에 모터가 들어가기 때문에 또.
서랍장이 있어서.
맞아요. 요즘 가장 많이 인플루언서님들이 구매해주시는 제품이에요. 후드 일체형 인덕션이라고 해가지고.
대부분 이렇게 불이 하나면은 거기 맞춰서 해야 되잖아.
그치.
이렇게 열선에 맞춰서.
맞아요.
응.
근데 얘는 막 이렇게 자유롭게 할 수가 있어가지고 좋다.
응.
근데 이것도 설치를
음.
하부장. 맞아요.
하부장에 우리가 하부장을 다 없애버려야 되는구나.
얘는 고성능 필터가 들어.
그럼 요거는 이사를 가서 해야겠다.
아, 근데 얘도 하고 이사 두 개 다 해?
<laughs> 어. 어?
5천만 원 쓸까?
그 나는 만약에 우리가 50평대 가면 요거, 40평대 가면 요거. <laughs> 어.
되게 꿈이 되게 이거 너무 하고 싶다.
나도 하고 싶다. 그냥 우리가 이사 갈 때 알았으면 이런 거를 몰랐잖아.
아, 저게 딱 마음에 들거든? 근데 저거를 하려면 하부장을 다 뜯어가지고 새로 해야 된다는데 그렇게까지는.
아, 근데 저거 하려면은 우리 그 기역자 주방으로 빼야 돼. 주방 다 인테리어 다시 설계해야 돼. 싱크대를. 그래야지 저거 하는 의미가 있지. 저거 벽 보고 저거 하면 의미가 없지.
근데 또 저희가 또 알아보니까는 이 제품도 좋더라고.
여기 가장 기본 아니에요?
가장 많은 분들이 구매해주시는 대표 모델이죠. K인덕션이라고 해가지고 오직 한국 소비자만을 위해
어.
진짜요?
만들어진, 그래서 K 모델이라고 부르고 저희 모델명도 그래서 달라요.
그러면 해외 직구도 뭐 가격적인 면에서 막 싸다고 싸다고 막 이러는데 뭐 AS 면이라든지 좀 안정성이라든지 이런 걸로 하려면은 그런 걸 보장받으려면은 정품을 구매하는 게 좋겠다. 그죠?
맞아요. 그쵸. 그리고 이 가전제품은 설치가 또 중요해요. 전문적인 기사님이 설치를 해주셔야 화재 위험이 없겠죠.
정품을 꼭 사셔야 됩니다. <laughs> 안정성 때문에라도 무조건 매장에서 직접 좀 확인하시고 상담 받은 다음에 할인이 더 있으면 좋고, 지금 되게 좋은 게 이 디트리쉬가 인상 전이래. 당장 사야 될 것 같아 지금. 저랑 남편은 인덕션 좀 브랜드를 많이 좀 비교를 많이 해봤고 찾아보고 후기도 보고 했는데 디트리쉬를 되게 많이 선호하시는 것 같더라고. 그래가지고
추천도 이거 많이 받았고.
맞아요.
저희가 이렇게 좀 고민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카메라까지 이렇게 직접 해주시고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짜잔! 저희 집에도 드디어 인덕션이 설치됐습니다.
화이트라기 잘했다, 그지?
그치? 깔끔해. 우리 집은 3구 가스레인지를 썼었는데
가스레인지 작은 걸 써서 여기 홈을 요까지밖에 안 팠었는데 이거를 넣으려면 5cm가 부족해서 5cm를 더 팠지, 이렇게. 왜냐하면 이거는 4구짜리거든. 호라이존이 있는. 여기 가운데 놔도 되고 가운데 넣으면 3구, 양쪽에 두면 4구로 사용할 수 있다.
라면 한번 끓여볼까?
이게 장점이 물이 진짜 빨리 끓잖아, 가스보다.
그치?
그거 한번 실험 한번 해봅시다.
한번 해보자. 당장 라면 끓여!
타이머를 한번 재보면서.
아니지. 타이머 안 해도 요거로 탁 누르면 몇 분이다 될 수 있잖아.
아,
디트리쉬가 열 전도율이 되게 높다 그래서 라면으로 한번 얼마나 빨리 끓는지
이게 인식됐네.
바로 인식이 돼? 부스터로 했어? 제일 강하게?
3구 이상 사용할 때는 부스터 기능을 쓰지 말라고. 16단계 이상을 쓰지 말래. 그러면 이게 과열 받아갖고 4단계 내려갈 수도 있대.
전기로 하는 거니까. 냄비 귀엽다 이거.
근데 이게 칙칙 이거고 가스 냄새 안 나게 좋긴 하다. 훨씬 조용하네.
인덕션을 <laughs> 처음 쓰는 촌스러운 사람들.
오, 끓어. 오, 벌써 이렇게.
되게 빨리 끓어. 와, 대박.
이제
우리 남편이 라면 진짜 잘 끓이거든요.
나 인덕션에 처음 끓여보려고 해.
1분 만에 끓는 거야 지금.
진짜 세상 좋아졌다, 그지?
라면 반으로 쪼개.
안 돼, 안 돼. 결혼하기 전에 뭐라 그랬어?
라면 반으로 쪼개면 이혼한다고.
이혼 사유라 그러지. <laughs> 이혼한다고 하면 조금 그렇잖아.
이혼하고 싶으면 얘기해.
자, 지금은 2분 됐어, 이제.
2분 됐는데 라면이 뭐 다 완성됐다고 보시면 돼요.
계란은 난 이렇게 다 퍼뜨려야 돼. 난 이게 좋더라고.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인덕션으로 끓인 우리 남편의 첫 라면. 맛있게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얄루를 또 왜 비춰?
얄루야. 얄루도 라면 먹고 싶어? 어이 귀여워. 안녕.
짜잔! <laughs> 저희 집에도 드디어 인덕션이 도착했습니다. 이거 진짜 내돈내산으로 구매한 건데 디트리쉬 본사에서 또빈이네 채널을 또 축하해주시고 성장을 기원하는 의미에서 또 우리 구독자님들께 이렇게 20만원 상당의 냄비를 5분 추첨해서 선물로 보내드릴 거예요.
2종 세트인 거죠?
2종 세트 맞습니다. 좋아요, 구독, 댓글 남겨주시면 추첨해서 선물 보내드릴게요. 야!